자, 할렐루야. 안식일 일부 예배 우리 예영이와 먼저 학생 예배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 썩어질 씨와 썩어지지 않을 씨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썩어지지 않을 씨, 그들은 늘 모든 삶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그 입에는 늘 찬송하는 소리가 입에서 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각 우리 성도들의 성경 66권의 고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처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들과 백성들과 곧 저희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옥에 내려가셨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자 더러운 사탄 악한 영들을 모조리 사탄 마귀를 죽이시려고 멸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예수와 우리 모든 죄와 사망의 것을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시고 또 그것을 예수께서 모두 감당하시고 옥에 내려가셔서 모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리함으로 우리 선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께서 의를 다 지켜 행함으로 다시 살리시는 영, 하나님의 영께서 살리심으로 우리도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부활 승천하심으로 하나님 우편에 함께 앉았습니다. 이 본질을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안다면 이 세상 악한 마귀 손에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악한 마귀 사탄들을, 더러운 귀신들을 다스리는 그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스리는 권세, 마귀로부터 우리가 힘을 얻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마귀를 통치하고 다스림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와 이름을 찬양하며 이는 곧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신 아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며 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신 성령 하나님을 늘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까 우리 그들에게 늘 하나님의 썩어지지 않을 씨들이 입술에서는 뭐가 나온다고 그랬죠? 늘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찬송하는 소리가 난다 했습니다. 페이지 통일찬송 44페이지 찬송하는 소리 있어. 이 찬송하는 소리 있어는 우리 1977년 7월 7일 방승리 일대 원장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가사를 약간 바꿔라 했기 때문에 일반 여러분들이 부르는 거하고 약간 다릅니다. 3절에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 제단에 찬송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합니다. 천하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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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합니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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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모든 뜻은 말씀대로 됐도다. 우리 아버지의 말씀 영상복음이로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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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점점 제가 순서를 잠깐 바꿔서 한 고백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산제물 산제사가 되려면 우리가 거룩하지 못한 좀 전까지 죄에 있습니다. 아버지의 죄를 십자가 보혈의 피로 덮습니다. 십자가 보혈의 피는 모든 우리 더러움의 죄, 모든 사망에 거하는 사망의 법을 생명의 법으로 바꾸어서 영원한 생명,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놀라운 영원한 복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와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죄를 모두 십자가 제단 밑에 내려놓으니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덮어주셔서 깨끗하고 정결한 영으로 또 정직한 마음으로 이 시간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리 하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는 오직 예수님 보혈의 피, 그 은혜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이 시간 임재하여 주셔서 예영이와 저를 거룩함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에 인침을 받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됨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 의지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25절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이 썩지 아니할 씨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살아있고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즉 우리는 말씀의 씨로 났다는 것입니다. 예영이는 뭐예요? 엄마 아빠의 DNA로 태어났죠. 그죠? 그래, 엄마 아빠의 DNA로 태어난 것은 즉 뭐라고 그러면?
그렇지. 엄마 아빠 DNA로 난 거는 썩어질 씨인 거야. 왜? 사람의 육체로 남기 때문에. 육체는 어떻게 한다고? 25절 읽어봐요. 아니 24절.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떨어지되.
아멘 할렐루야. 여기서 나왔잖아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이거예요. 육체가 그러니까는 저 밖에 있는 풀이 어떻게 햇볕이 강렬하게 하거나 또 가뭄이나 또 재난, 기후 변화로 금세 말라버리잖아요. 그리고 쓰러져 다 떠내려가고, 또 꽃은 아무리 아름답게 피었어도 어떻게 된다고? 시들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렇지, 그렇지. 그럼 즉 결국은 육체는 어떻게 된다? 그냥 시들은 풀과 같고 떨어지는 꽃과 같이 다이, 죽는다 이거예요.
죽는다.
응? 아까 예영이가 말한 것처럼 죽는다. 이것을 딱 예영이가 가져야 돼요. 아, 사람 육체는 엄마 아빠 DNA로 태어났지만 썩어질 씨니까는 썩어질 씨는 땅에 묻어지면 어떻게 돼요? 썩어져서 어떻게 돼요? 흙이랑 하나가 돼버려. 그래가지고 먼지 티끌같이 없어져 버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 거지? 그럼 나는 지금 살아있는데 왜 죽은 거나 꽃 떨어지는 죽은 거와 마른 풀과 같다고 하는 거지? 나는 살아있는데 그것이 비밀이라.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거듭난. 너희가 거듭난 것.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 아까 풀과 떨어질 꽃과 같이 된 것이 아니라 이거지. 썩어서 흙과 같이 티끌로 없어져 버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지. 왜? 거듭난 것이 뭐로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렇지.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어떻게 된다고? 엄마 입술을 통해서 이 말씀이 나갈 때 영혼을 살리는 것이지. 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씨로 돼가지고 우리가 거듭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엄마 아빠 DNA로 태어났지만 그것은 아무 무익한 거야. 아까 시들은 뿔과 같이 떨어지는 꽃잎과 같이 사라져 없어져 버린다. 그냥 형체 없이 없어져 버린다. 그게 모든 사람들이 지금 그걸 가지고 있다 이 말씀이지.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교회의 부르심을 받고, 교회는 예수님 머리라고 그랬잖아. 교회의 머리, 머리는 뭐야? 우리가 생각하는 뇌, 뇌의 모든 것들은 세상 지식, 세상 유전, 부모의 유전, 관습, 뭐 지식, 학식 모든 것을 우리가 세상 사람 따라가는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 No! 다 뭐라고 그랬지? 어제, 엊그제 지난주 설명이 하나님이 성전이 아닌 것은 뭐라고 그랬지? 사자성어.
무용지물.
그렇지. 무용지물이라 그랬잖아. 아무 필요 없는 건축물이야. 아무 쓸데없는 거다 이 뭐지. 이 말씀이지. 그거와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지지 않는 그 건물은 무용지물 다 멸망시켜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겠다 멸망시켜버려. 그럼 똑같이 우리 사람을 보면 심판한다. 죽여 없애버린다. 영원한 불의 지옥으로 간다 이거야. 그런데 썩어지지 않을 씨가 있다고. 그는 하나님 말씀을 다시 거듭나는 거야. 거듭나는 거. 즉 우리가 지금 없어질 예영이랑 나라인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 믿음은 어떤 말씀을 들어야 난다고?
그리스도의 말씀.
그렇지. 그리스도 예수와 기름 부음 자체 하나님 기름 부음 막 부어가지고 불, 여호와는 불이다. 우리도 우리 안에는 불이 있단 말씀이지. 그 하나님 말씀에 막 반응하는 거야. 그래서 활활 타오르는 거야. 활활 타오르게 하는 것은 뭘까?
불이 뭐가 딱 타야 활활 타올라?
기름.
기름, 기름, 기름. 불이 딱 기름이 붙어야 확 타오르잖아. 우리에겐 기름 부음이 있다 이 말이지. 그럼 메시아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가지고 왔다. 하나님의 자체는 기름 부음, 말씀의 불과 기름이 같이 있어서 말씀이 활활 타올라서 떨기나무에서 뭐였지? 그 불이 안 꺼졌지. 영원히 꺼지지 않는다. 사람이 그런 거야. 하나님 말씀에 썩어지지 않을 씨로 거듭난 자들은 영원히 활활 타오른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 배 안에, 즉 우리 양심 안에 깊은데 영 안에. 사람은 모든 짐승 동물들은 뭐라고? 그냥 영혼이 없는 육체로 만들었어. 그래서 생각 없이 막 살다가 본능, 그냥 육체적 배고프고 먹고 잡아먹고 본능적인 그런 거 하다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아까 같이 예영이가 말한 대로 풀과 같이 떨어지는 꽃같이 흙하고 섞어져서 없어져 버려. 이 모든 동물들은. 그러나 사람만 오직 대글자뿐 하나님의 영을 넣은 것, 즉 영은 말씀을 넣어서 후, 신이 자기 호흡을 후 넣었으면 실체는 뭐야?
호흡.
그렇지, 숨을 쉬게 하는 호흡이야, 호흡. 실제 당신의 호흡을 딱 넣었으니까 어떻게 됐어? 하나님의 호흡이 예영이한테 있으면 예영이는 누구를 닮았겠어?
하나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야. 점점. 처음에는 어린아이가 응양하고 제대로 못했죠. 점점 클수록 엄마 아빠를 닮아가듯이 우리의 엄마 아빠 역할은 뭐하다고? 하나님이시여. 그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늘 호흡을 늘 호흡해서 줬다니까 그 호흡은 즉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늘 읽고 먹고 늘 그 말씀을 읊조리고 선포하고 내가 힘들고 지치고 고통스럽고 누구한테 막 뭐 어떤 이상한 말을 듣고 막 괴롭고, 응? 그래도 어떡한다고? 나는 육체는 시들은다 했어. 사람은 다 쓰러져 죽는다 그랬어. 하나님 말씀으로 썩어지지 않을 씨는 하나님 말씀으로 나는 거듭난 자지. 그러면 하나님 말씀은 내가 지금 괴로움, 나의 지금 괴로움 주는 것들, 나를 괴롭게 하려고 나에게 준 악한 말들, 친구들이 이상한 말들을 다 한 것들은 나는 받아들이지 않아. 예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아. 거부해. 나는 오직 하나님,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너는 내 모양과 형상을 가진 거룩한 보배롭고 존귀한 자다. 나는 그런 자야. 어디서 까불고 있어. 이러면서 하나님 예수님 말씀을 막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가 줬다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그 권세가 능력이 막 살아 움직인다 이 말씀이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점점처럼 이렇게 선포해버리면, 선포는 뭐야? 입 밖으로 나오는 걸 말해. 내 속에서 응영영영 하면은 뭐가 밖으로 안 나오잖아. 근데 입 밖으로 딱 나왔을 때 내 귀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다시 살아난다는 거야. 썩어지지 않을 씨로 됐기 때문에 내가 다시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그래서 하나님이 뭐냐고, 뭐라고? 살리는 영, 부활되는 거야. 좀 전까지 친구가 어떤 말을 나한테 함으로 내가 너는 뭐 못생겼어, 아니면 너는 아 못됐어, 아니면 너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해, 아니면 너는 아 너무 이쁘니까 기분 나빠, 예를 들면 막 그런 거 하면 어떻게 돼? 기분이 나쁘다 이거지. 근데 기분 나쁘면 것은 내 감정, 내 느낌. 그럼 하나님 내 감정, 내 느낌대로 살라고 안 했어. 뭘로 살라고?
하나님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라는 거지. 그럼 하나님 말씀 뭐야? 그 너한테 주는 기분 나쁜 것을 거부. 내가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는 건 내 마음이야. 내가 거부해버리면 돼. No. Yes 하면 내가 거부하노라. 딱 이래버리면 돼. 너가 지금 내 친구가 좀 전에 준 거, 또 예를 들어 엄마가 기분 나쁘게 했다든지 내 주변의 모든 것들, 이 세상은 바벨론 시스템, 마귀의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늘 나를 공격해. 누구한테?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왜? 빛이 거가 쭉 반짝반짝 빛나니까. 마귀는 어둠이야. 근데 어둠이 빛 보면은 막 괴로워. 무서워. 이 빛이 날 언젠가 흡수해버리면 내가 없어지기 때문에 그 빛을 덮어야 돼. 막 그러니까 떼거지로 와야 되는 거야. 지금 민주당 저것들 한 거 떼거지로 막 덤비듯이 윤석열 대통령 하나를 갖다가 떼거지로 덤비잖아. 왜 빛 하나 조금 빛나는 반딧불같이 빛나는 빛도 나중에는 확 빛, 여호와는 불이라 했잖아. 확 타오른다 했지. 어떤 내가 살고자 하는 하나님 말씀 막 선포해버리면 점점 막 그게 활활 타오르거든. 그러니까 타오르지 못하려고 어둠들이 탁 덮어버리려고 떼거지로 덮는 거야. 알겠죠? 그러나 반딧불이라도 하나님 비치면 내가 말씀을 선포해버릴 때, 좀 전에 나한테 했던 내 친구들, 뭐 선생님들, 우리 엄마 누구 누구 옆에 사람들 나한테 기분 나쁘게 했던 것들은 기분 나쁜 그 감정은 아무 소용없어. 무용지물이야. 아까 예영이가 말한 것처럼 무용지물이야. 실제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나한테는 실체야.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좀 전에 기분 나쁜 모든 말들을 거부하노라. 예수 이름으로 너희에게 돌아갈지어다. 이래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버리면 그 말씀이 확 하나님 말씀 능력이라 그랬잖아. 능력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이 확 향해버린다 이 말씀이지. 그래서 그들을 확 응? 오히려 그들을 살라버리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아직 내 친구들이 아니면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지 못했잖아. 어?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모르는 거거든. 그냥 육체로 그냥 사람 그냥 사는 것 같다. 바벨론 시스템이 있는 것 같다. 예루살렘 성을 몰라. 예루살렘 성은 평강의 도시야. 오직 사랑의 축복의 성이야. 어? 절대 무너지지 않는. 근데 이들은 바벨론 성, 마귀의 성을 지금 살고 있으면서 그것도 모르고 사니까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는 걸 네가 이해해주면 아 당연하구나. 얘들 하나님 만나지 못했어. 그럼 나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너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했기 때문에 아 내가 저들이 당장 믿고 정말 확 하나님 말씀으로 아니 저들 너희에게 나를 괴롭게 하고 나한테 그런 저주스러운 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지 않는 마귀에서 입에서 나온 걸 나한테 했지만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들 저주하느라 그러면 걔들한테 저주가 딱 가버리거든. 그러면 애들이 영원한 저주에서 풀려나지 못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주를 할 것인지 축복할 것인지 내 입에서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딱 저주해버리라 했다. 마귀 새끼한테는 진짜 해버려야 돼. 성이 불로 여호와의 불, 불이라고 했잖아. 우리 안에 불. 그 불이 내가 불로 할 때 여호와의 불이 내가 확 나가면서 보이잖아. 영체 보이지 않잖아. 보이지 않지만 그 불이 능력 딱 나와서 살라버리거든. 그 안에 있는 영들을. 근데 그 애들이 하나님 몰랐을 때는 어떻게 해? 그들한테 안 좋게 갈 수 있다 이 말이지. 위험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아버지요. 당장 내가 저들한테 이렇게 하고 싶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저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 말을 처음에 한 사람이 누구야? 저들이 저들의 죄를 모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처음. 그렇지. 예수님이지. 예수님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시잖아. 예수님을 닮았기 때문에 진짜 믿고 싫어도 그냥 딱 한마디 참고 하나님 아버지요. 저들이 내 친구가 누가 몰라서 그래요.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고 나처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알겠지? 그 말을 해버리면 어떻게? 와, 최고지. 하나님 볼 때 아이고 우리 예영이가 최고다. 세상에 이 예수를 닮았네. 내 아들 예수를 닮았는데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그러고 예영이한테 또 기름을 막 더 줘. 그러면 어떻게 돼서 불이 덜 활활 더 타겠지. 그래서 빛이 아까 반딧불에서 어떻게 돼? 가로등불로 바뀌는 거야. 가로등불에서 이제 점점점 막 커져갖고 이제 세상을 다 비추는 빛이 돼버린다. 그러면 하나님 볼 때 그 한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 한 사람. 근데 하나님이 아무리 그 한 사람을 찾고 찾아도 하나도 없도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었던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었구나. 나 때문에 죽었구나. 나한테 어둠인데 빛을 주려고 죽었구나. 이걸 알아버리면 그래 나도 빛이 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 막 따라가게 된다면 그자가 예수님 안에서 빛이 돼버려갖고 예수님의 그 능력을 내가 받으면서 그 영광의 부르심에 딱 어마어마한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버리는 자가 된다 이 말씀이지. 그러나 우리 힘으로 절대 안 되니까 어떻게 한다고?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이 있잖아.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했잖아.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내가 들어가 버려. 아까처럼 저들의 죄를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는데 저들은 알지 못하니까 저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저들도 나처럼 교회로 부르심을 받아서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볼 때 와 막 반해버려. 반해버려. 뿅 가버리는 거야. 우리 예영이가 세상에 내 말을 능력을 가졌구나. 썩어지지 않을 씨가 됐구나. 그러면 어떻게 돼? 썩어지지 않을 씨는 어떻게 돼? 딱 심어지면 어떻게 돼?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밭에 딱 심어지면 어떻게 돼? 무럭무럭 쑥쑥쑥 자라고 큰 나무가 아름드리라고 그러지. 아름드리 나무가 되고 그 밑에 뭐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고 새들이 지저귀고 많은 동식물들이 막 다 와서 그 밑에 막 우거져갖고 막 번성하고 있는 거야. 그게 바로 한 영혼이 바로 됨으로써 많은 영혼들이 그 밑에 와서 쉬려고, 하나님 쉼이라고 그랬잖아. 우리가 쉼을 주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그래서 그 밑에 와서 다 기대고 있고 다 이렇게 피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어? 어마어마한 그 생명, 그걸 바로 예수님 옆에 하는 생명나무야. 그 밑에 다 기대고 다 있으면 그들이 생명에서 생명으로 돼가지고 생명에서 생명으로 풍성하게 풍성하고 예영이 하나를 통해서 온 예영이 나이 또래 모든 학생들이 다 예영이 안으로 다 들어와고 예영이가 큰 나무, 생명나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그들을 다 구원해주는 예영, 예수님의 영광을 너는 드러낼 자라. 이 엄마가 이름 지은 것처럼 예수님 영광을 드러낼 거룩한 하나님이 축복받은 그러한 예영이 한 사람의 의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으로 발견되는 거야. 그것을 우리 의인의 부르심으로 받았다 이거죠. 영광의 부르심 알겠지?
음.
더 많은데 이제 이렇게 짤막하게 오늘은 또 2부 예배, 3부 예배를 너무 짧겠나? 가만있어. 뭔가 너 지금 들어갔어 머리에?
아니, 딱 좋아. 딱 다 들어가.
정확하게 들어갔어? 응? 감동이지. 이런 거 누가 해. 성령께서 하시는 거야. 그래서 엄마도 그 부르심이 있다면 엄마의 예영이는 누구 씨야? 엄마의 씨지. 근데 엄마의 씨는 DNA가 지금 없어지고 어떻게 돼? 거듭났지. 썩어지지 않을 말씀으로 거듭났지. 그래서 엄마는 뭘로 해? 살아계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지금 나한테 증거하잖아. 선포하잖아. 그지? 그럼 예영이도 엄마의 씨로 됐기 때문에 엄마 따라 영성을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예영이도 엄마처럼 막 점점 좀 따라가는 거지. 그래서 그 한 사람이 바로 서면 그 가족이 다 바로 서는 거야. 근데 엄마가 처음 바로 서기까지 너희들이 막 반대하고 울고불고 막 가난하고 막 엄마가 이리저리 훈련받으러 가니까 너희들 고생했잖아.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랬어? 엄마가 완전하게 딱 되고 나면 시험 딱 테스트 끝났다. 너는 합격이다. 그러면 그 뒤에부터 이제 영광 딱 이제 은혜로 하나님께서 막 알 수 없는 막 은혜로 막 사로잡아 주시고 필요한 것들 그동안에 우리가 다 없어진 것들이 다 이제 풍성하신 하나님, 충만하신 하나님의 부유도 막 오고 부유, 돈 막 오고 권세도 오고 다 와버리는 거야. 근데 처음부터 왜 안 줬냐? 아직 거듭나고 제대로 가지도 않는 어린아이한테 다 줘봐. 칼도 주고 돈 주고 다 줘봐. 다 누가 뺏어가 버리지. 그지? 그러니까는 장사에 내가 지킬 수 있는 그 힘이 딱 됐을 때 막 부어주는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너는 완전히 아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전이 됐구나. 오직 내가 네 안에서 변화를 심해서 나의 모든 통치를 받는 네가 거룩한 생명나무가 되고 거룩한 성전이 되었구나. 이제 내가 모든 것을 충만하심의 모든 것을 나에게는 부요도 있고 부요 어마어마한 부요 계속 만들어내 하나님 것. 어마어마한 부요도 있고 재물도 있고 영생이 생명이 있다. 그러면 네가 나의 모든 것을 했으므로 아들 당신 아들이 다 해낸 것처럼 그 영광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굴복하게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이제 엄마에게도 이 땅에서 굴복하게 해버리는 거야. 네가 나의 예수와 닮아서 다 했구나. 내가 너를 이제 완전하게 합격을 다 너를 믿음을 다 봤노라. 나를 신뢰하는 걸 봤노라. 그러므로 나의 돈 무궁무진한 돈 원 없이 내가 너한테 풀어주겠다. 그런데 내가 너를 점검해보니 너한테 원 없이 돈을 풀어줘도 너는 너만 갖지 않고 내 돈이라 나고 나의 아버지 돈이다 하면서 고아 과부를 다 갖다 먹이고 섬기고 그러면서 다 그들이 아까 생명나무에 다 와서 이렇게 의지하고 다 하는 것처럼 다른 영혼들을 다 너는 살리는데 돈을 쓰는구나. 그만큼 너를 합격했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다 부어줘 버린다. 그리고 너한테 영광, 너 권세를 이 땅에 다 부어줘 버린다. 그리고 네 발등 사이 밑에 다 엎드리도록 해준다. 어? 그리고 어떻게 영생 생명을 주어버린다 너한테. 그러므로 네가 즉 나 예수 아들 예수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진짜 내 아들이 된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세상을 할 때 네가 여자지만 하나님의 세계는 여자와 남자가 없다. 성이 없다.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그러면 너는 내 아들 진짜 예수를 닮은 내 아들이 됐다. 나는 모든 인간들이 모든 인류들이 영혼들이 다 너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엄마를 향한 뜻이. 알겠죠? 어? 그럼 예영이는 엄마의 영향력을 받잖아. 맨 엄마가 너 거룩하게 살아야 돼. 친구들한테 네가 본인이 막 이런 말 하는데 예영이는 듣기 싫어하고 막 이랬지만 지금 얘기를 들으면 맞잖아. 그러면 너 엄마가 너도 지도자가 될지어다. 막 엄마가 축복하잖아. 네 나이 또래 다 지도자가 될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 다른 사람은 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 가지고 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 몰라. 근데 너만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천지 창조주 이분은 당신 말씀으로 모든 걸 하기 때문에 너가 말씀을 가졌기 때문에 너한테 확 때가 되면 부어줘 버린다. 이 말씀이지. 지금은 엄마의 그 영성 말씀을 막 네가 들으면서 차곡차곡 채워놓으면 그때 되버리면 하나님께서 너를 딱 이게 뭐지? 이거 탁 튕겨줘갖고 열어줘 버리면 엄마한테 들었던 그런 것들이 막 네가 떨라고 바다다닥 엄마 말씀이 막 나가는 거야. 그리고 성령께서 기름 부음으로 기름과 같이 불을 팍 태워줘 버리면 예영이도 엄마처럼 따다다다닥 해버려. 그럼 애들 일반 세상 애들은 빛이다. 그래서 빛을 좋아하는 애들은 막 와. 근데 여전히 죄 짓는 좋아하는 애들은 어둠으로 가버려. 그러나 빛을 좋아하는 진리를 좋아하는 애가 반드시 있거든. 그럼 예영이한테 막 와서 아까 생명나무에 기대고 막 쉬는 걸 좋아하는 애들은 막 오는 거야. 너 앞에 막 오는 거야. 그래서 거룩한 무리들이 네가 또 세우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군데군데 그런 아이들을 좀 세우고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영이는 그 영광의 부르심에 참여했기 때문에 너는 지도자 절제다. 그리고 엄마가 엄마 새끼들을 다 그렇게 축복해 버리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 축복권을 예영이가 받는 거죠. 그래서 모든 보면 그 씨를 보면 안다고, 엄마 아빠를 보면 그 자식을 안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는 뭐야? 우리 부모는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썩어지지 않을 영원한 말씀. 세상 하늘과 천지는 변할지언정 나의 말, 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느니라. 영원한 말씀이라 그랬잖아. 응? 알겠죠? 그러니까 영원한 말씀 우리는 가진 자야. 그러면 이 세상 사람들하고 그래서 구별됐다. 오직 그 단어가 거룩이야. 거룩, 홀리, 홀리. 구별됐다. 근데 일반 세상에 속해 있으니까 일반 사람으로 보여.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엄마가 좀 있으면 시작한다고 그랬잖아. 놀라운 무브먼트. 놀라운 무브먼트. 완전히 혁명, 새로운 일들이 하나님의 그 파도, 엄청난 거룩한 파도가 이제 영광이 이제 이 땅에 내려왔을 때 지금 엄마랑 너랑 모습은 똑같이 하고 있지만 그때는 얼굴들 다 바뀌어버려. 빛나는 광채가 얼굴에. 모세가 하나님 시내산에 올라서 40일 동안 있다가 오니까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사람들 다 무서워하고 다 제발 막 가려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건을 내렸다 했잖아. 그거보다 더 이제 바뀌어버려요. 그 파도, 이제 새로운 파도가 지금 몰려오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그럴 때 엄마 얼굴, 예영이 얼굴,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엄마 썩어지지 않을 씨로 막 간 자들은 얼굴이 막 바뀌어버려고 광채가 빛나는 거야. 그럼 일반 세상 사람 속에서도 알아. 딱 보고 저들한테 하나님 영광이 있다. 그래서 우리도 좀 저렇게 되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쫄쫄쫄 따라오는 거야. 따라와서 말씀을 들으려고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막 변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왜? 그 뒤에는 이제 심판, 이 세상 지구를 심판할 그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앞서서 변을 보여주고 빛을 드러내므로 다른 사람들도 빛을 자꾸 오게 해갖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씀이야. 그러고 나면 엄마가 늘 말했던 지구 이제 멸망시켜버리고 다 불로 다 태워 없애버리고 악한 자들 다 없애버리고 마귀 새끼들 썩어지지 않는 썩어지는 씨들 다 태워버리고 싹 두루마리처럼 싹 세상이 없어져버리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다 우리처럼 빛나는 자는 올라가잖아. 이 세상 막 재앙 내릴 때 올라간 그들이 샥 내려오면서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다시 해버린 거야. 어마어마하게 멋지게 천지창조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신의 아들들이 다 내려와서 영원히 이제 사는 거야. 얼마나 지금의 모습이 아니야. 엄청난 아름다움으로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거. 그것을 엄마는 늘 꿈꾸고 그걸 막 기대하고 막 어서 빨리 그날 오기만을 엄마는 늘 기대하고 하기 때문에 엄마 생각과 모든 것들이 이 세상 사람하고 완전 다른 거예요. 이제 알겠죠? 우리 예영이도 그렇게 따라와야 돼요.
음, 음.
이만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오늘 그냥 짧게 굵게 우리 예영이한테 썩어지지 않을 시에 간단하게 예영이에 맞게 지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직 말씀을 나눈 이 일은 제 종으로서 한 일입니다. 아버지, 우리 예영이가 이 말씀을 받음으로써 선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예영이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예영이를 영원한 말씀으로 썩어지지 않은 말씀으로 빚고 빚고 빚으셔서 예영이도 그 친구 또래에서 그 레벨 모든 것이 전 세계적으로 아버지, 저는 욕심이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랑하고 늘 하나님 말씀 영광만 선포하고 영광만 드러내는 그런 우리 아이들 제가 되고 싶다고 지금 그랬습니다. 우리 예영이도 세계적으로 영적 지도자가 저 나이 또래 지도자가 돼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 그 아이들이 들어와서 그 아름다운 아름드리 나무 생명나무에 다 거하는 그러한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님 의지하여서 오직 우리 아버지 영원한 우리 아바 아버지께 영광만을 위하여 모든 기도 예배 올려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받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예영이도 같이 사랑합니다. 같이 하자. 시작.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서운해하셔. 한 분만 하면 세 분이 한 분이지만 우리가 이름 부를 때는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께 불러드려야 돼. 그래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시 알겠지?
예.